흰 눈을 닮은 새하얀 우유 빛깔 까르보나라. 부드럽고 고소한 그 맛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죠? 근데 우리가 아는 이 까르보나라는 사실 까르보나라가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머릿속에 물음표가 생기는 사람들도 꽤 있을 텐데요. 그럼 한국식 까르보나라 대 이태리 정통 까르보나라 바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크림 스파게티라고도 불리는 한국식 까르보나라. 정통 까르보나라에는 우유와 생크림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탈리아 이민자들이 미국 동부로 이민을 가던 때에 지역별 조리법을 들고 이동했고 식자재가 풍부했던 미국에 맞춰 발전했다. 아니다. 애초에 1944년 미군을 위한 저녁 식사에 처음 등장했고 이탈리아에서 탄생한 미국 음식이다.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미군이 달걀과 베이컨을 이용해서 만들었다 등 다양한 의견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무엇이 진실인지 공방이 오고 가는 가운데 우리는 맛의 진실을 파헤쳐보자고요. 먼저 팬에 올리브 오일을 넣어준 뒤 베이컨과 양파를 볶아주세요. 볶은 재료에 생크림과 우유를 넣고 적당히 끓여 꾸덕꾸덕하게 만들어준 뒤 소금을 넣어 간을 해준 소스에 삶은 면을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라면 끓이는 것만큼 간단하고 쉬운 레시피, 누구나 간편히 만들어 먹을 수 있겠죠? 사실 주변 아무 파스타 가게에서나 한국식 까르보나라를 먹어볼 수 있습니다. 그중 더핫플의 픽은 맛과 가성비 모두 잡은 백종원 대표님이 만들어 유명해진 롤링파스타, 크림과 우유가 들어간 고소한 한국식 까르보나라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롤링파스타 대부분의 메뉴들이 정통성보다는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 맞춰 어느 정도 개량된 레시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누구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것이 장점이에요. 다음으로 모두들 궁금해하실 이태리 정통 파스타에 대해 바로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가 아는 새하얀 크림 파스타와는 비주얼부터 다른 황금빛의 정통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는 이탈리아 아펜니노 지방의 광부들이 주식으로 먹던 파스타와 함께 판체타 등의 절인 고기와 달걀 등을 가지고 올라가 만들어 먹던 것이 시초라고 합니다. 후추가 뿌려진 모습이 마치 광부들의 석탄이 뿌려진 것 같아 까르보나라가 되었다는 설이 있죠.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만드느냐? 먼저 계란 노른자에 통후추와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를 갈아 넣어 마구 섞어 소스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관찰레라고 불리는 지방이 엄청 많은 이탈리아식 베이컨을 얇게 썰어준 다음 기름을 쫙 빼준다는 느낌으로 팬에 구워주세요. 그 팬에 면과 면수를 넣어준 뒤 만들어둔 소스를 넣어 면과 마구 섞어주면 완성! 정통 까르보나라를 만들 때에는 노른자 소스가 덩어리져 익지 않도록 소스를 넣기 전에 불을 끄고 팬에 남은 잔열로만 볶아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때요? 우리가 아는 까르보나라랑은 완전히 다른 요리죠? 한국식 크림 파스타는 우유와 생크림으로 고소하고 꾸덕한 맛을 내는 반면에 정통 까르보나라는 계란 노른자를 주재료로 하여 통후추로 비린 맛을 싹 잡아주고 고소한 맛을 극대화시켜 꾸덕꾸덕한 소스를 맛볼 수 있답니다. 그래서 100% 이태리 정통 파스타를 우리나라에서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느냐? 서울 양재역에 위치한 루체라, 미슐랭 3스타 셰프가 만들어주는 이태리 정통 까르보나라를 먹어볼 수 있는 곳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에 직접 이태리 가서 먹은 파스타보다 여기 까르보나라가 더 맛있더라고요. 정통 까르보나라가 먹어보고 싶은 분들께 루체라에 방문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한국식 까르보나라와 이태리 정통 까르보나라를 둘 다 수백 번은 먹어본 파스타 러버로서 더 핫플 PD의 픽은 이태리 정통 까르보나라. 의외로 요리해 먹기도 그리 어렵지 않아서 집에서 자주 해먹는데 한국식 까르보나라와 비교 불가능한 정통 까르보나라의 꾸덕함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 맞게 마늘과 마요네즈, 설탕을 추가한 유튜버 마법소년 김셰프님의 레시피를 따라 만들어 먹고 있으니 혹시라도 이태리 까르보나라를 직접 만들어 먹고 싶은 사람들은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궁금한 메뉴 혹은 hot place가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비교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